오늘 저는 축구 보러 대전에 갑니다. 기차 타고 갈까 했었는데 막차 타고 서울로 올라오는 게 좀 빠듯할 것 같더라고요. 아예 좀 일찍 내려가고 있고 혼자 대전 여행 잠깐 하다가 저녁에 덕매 만나서 같이 축구 보러 갈 예정입니다. 제가 삼십 년 만에 대전 처음 가고 성심당에 처음 가보는 거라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제 짧은 대전 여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 귀여워. 안 추워? 오, 안 추워? 귀여워. 지금이 세 시 다 되어가는 시간이라 웨이팅이 얼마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주차장 왔는데 자리가 없어서 주차장도 웨이팅하고 있습니다. 한 대 나가시려는 것 같아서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끝자리라 엄청 좁습니다.
일행이 다 와야 들어갈 수 있대. 이 인석으로 앉으시면 돼요. 두 분 한 분 올라가요.
네.
당분간 내가 봤을 때 한 최소 몸을 아파하는
감사합니다. 아까는 주차장도 웨이팅했는데 지금 자리가 좀 났습니다. 끝자리라서 정면 주차 해야 되는 게 조금 힘들었어요. 자리가 좁지는 않은데.
오백 미터 앞 시청 정보
롯데백화점으로 가고 있습니다. 웨이팅도 거의 안 했고 주차 웨이팅 한 삼, 사 분? 입장 웨이팅도 한 일 분밖에 안 했고 음식도 바로 나와서 생각보다 빨리 먹기는 했습니다. 일하다가 조금 늦게 출발하고 중간에 조금 밀려가지고 지금 벌써 네 시가 다 되어 가거든요. 성심당 줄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는데 줄 많으면 그냥 취소만 사서 나오려고 합니다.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운전했는데 단풍철이라 오는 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드라이브 하는데 지루하지는 않았습니다. 근데 아직 식당에서 혼자 말하면서 먹는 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또 옆에 막 손님도 계시고 하니까 지금 너무 배불러서 솔직히 빵 생각이 없거든요.
오백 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 속 구간입니다.
성심당을 먼저 갔어야 되는 건지.
줄 어디서부터 서는 거예요? 아, 그냥 들어가면 돼요? 찾아놨던 게 별로 없어서 이렇게 샀습니다. 이거 작은 거는 없나요?
네, 진열하고 있어서 한번 확인해
아, 네네, 감사합니다.
샌드위치 잘라가세요?
네.
사천사백 원입니다.
어디서 자르면 돼요?
자, 주문해드릴까요?
이 등분이. 빵 다 샀고, 아까 야근한다 그래서 저녁을 같이 못 먹을 것 같아요. 저녁 먹으려고 책을 안 가져왔는데 읽을 책 사러 서점 가볼까 싶습니다. 바로 경기장으로 가면 시간이 많이 뜰 것 같고 교보문고를 들리면 책 읽을 시간이 또 생각보다 없을 것 같고 해서 고민입니다. 백화점 빠져나가는 게 지금 오래 걸리고 있어요. 금요일 퇴근 시간이라 막힐 것 같아서 고민됩니다.
저 여기 쓰라고.
네, 감사합니다.
어, 나 갑자기 심장 떨리네?
고! 바지 봤어. 하얀 안탄살 봤어.
어, 떨려. 제발, 그냥 신한 걸 거야.
멋져, 멋져. 잘했어, 잘했어, 멋져, 멋져.
Let's go.
어, 인터뷰한다, 인터뷰한다. 인터뷰한다.
아.
아, 야, 우리 안 보는 거다, 그러면.
어, 아니야. 한 번 더 올 거라고 기대해, 난.
제발, 세상 제일 못하라.
아니야, 우리 한 바퀴 더 기다리자. 아, 우리도 저기 갔어야 되나?
차 안에서
아, 아 너무 엄청 오래 걸린다. 이쪽으로 올걸.
올걸.
그냥 부르신 거예요? 아니면 차를?
차를 알고서
아, 진짜요?
아, 그냥 이 차는 안 돼.
사람들이 알더라고요.
아, 사람들이 알아서? 어, 감사합니다. 아, 이쪽에 있을걸. 아, 미치겠다.
진짜 왜 왔다.
아, 진짜 감사합니다. 네. 이거 내가 보내줄게, 봐봐. 아니, 진짜 잘 보였어.
이게 실물이면 어떻겠냐고. 물어보길 잘했다.
진짜 물어보길 잘했다.
지금 집에 가고 있고 축구 보고 기다리느라 정신 팔려서 영상을 하나도 못 찍었는데 처음으로 친구랑 퇴근길 기다려봤거든요. 사람들 많은 쪽에서 기다렸어야 되는데 반대쪽에서 기다렸더니 못 봤습니다. 한 시간 동안 기다렸는데 결국 못 보고 돌아갑니다.
안전운행하세요.
팬분들이 차 보고 알아보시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. 경기도 이겼고 재밌었지만 마지막에 좀 허무하고 현타도 오고 남자 팬분들한테 여쭤봤더니 찍은 영상을 보내주셔서 영상으로라도 황희찬 선수를 볼 수 있었습니다. 집까지는 두 시간 정도 걸려서 도착하면 한 시 넘을 것 같습니다.
녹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알못들은 덕질도 못하는 것 같아요. 저녁을 안 먹었더니 너무 배고파서 엽떡을 시켰습니다. 그럼 엽떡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. 오늘은 이렇게 엽떡 먹으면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 안녕!